마라탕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상하게 마라탕 같은 거 먹으면 혀가 따가워. 피가 짱 시끄럽습니다. 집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bionic으로 갑니다. Bionic. 자, 이번 판은 APM 600으로 한번 가봅시다. APM 600으로. 자, 피거짱 일단 들어왔기 때문에 상당히 좀 든든합니다. 근데 피거짱도 근데 좀 게임을 좀 질질 끄는 약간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겨드림. 자, 제가 이겨드릴게요. 자, 7시, 9시 정찰 보내주고 two barrack을 올려줍니다. 서플 서치 가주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맨 위 가스 쪽 있죠? 저기다가 이제 서플 갖다가 지어줍니다. 보통 요 자리에 상대가 포토 러시 같은 거 많이 하는데 포토 러시를 시도하러 딱 왔다가 SCV랑 딱 눈 마주치고 바로 유턴 해가지고 돌아갔죠, 집으로. 자, 그리고 게이트, 저 같으면 이거 게이트 취소하고 다시 했습니다. 1시로 간 overlord, 자, back 해줘야 되겠습니다. 왜냐, marine이 가가지고 overlord 또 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자, 김준오님, 1,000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고맙습니다. 저도 님 몰라요. 자, 나도 너 몰라. 자, 고. 서로 뭐 모르는 사이끼리 뭐 팀도 하고 하는 것이지. 자, 그리고 marine.
Not enough minerals.
자, 그리고 벙커는 필수.
Not enough minerals.
벙커를 무조건 박아줘야 됩니다. 자, Overlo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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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자, 잡히면 안 됩니다. 오, zergling 좋아요. Zergling 좋아요. 자, ling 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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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세요. 자, 아낌없이 그냥 다 꼬라박고 앉아있네요. 자, 제가 볼 때는 저그 행님의 플레이 상당히 위험해 보입니다.
Not enough minerals.
제가 볼 땐 지금이라도 제가 입을 좀 다물고 게임을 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상당히 좀 불안하다.
자, 아카데미 지어주고요. 아, 이 K 런처 이거, 아, lag 때문에 이게 씨. 랠리가 잘 안 찍힌다. K 런처 쓸 때는 손 느리게 해야 돼. 자, 오, 좋아요. 피거짱과 지금 노발업 저글링 유저. 어디서 배웠나 저 씨. 자, 노발업 저글링 유저와 함께 지금 9시를 탈탈 털고 있지만 곧 상대의 빵러시가 진짜 센 거 한번 들어옵니다. 자, 한번 들어오기 때문에 자, 곧 상대 턴. 자, 곧 이제 상대 턴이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 무조건 골로 갈 준비 일단 해야 됩니다. 자, 3벙커 깔아놓고요. 자, 그리고 제 입구 쪽은 왠지 모르게 좀 막혀있는 듯한 느낌이고요. 자, 저글링 지금 zealot보다 더 수가 적은데 싸우고 앉아있죠? 저러면 안 되거든요. 저러면 안 됩니다. 자, 살짝 제 입구 쪽 한번 나가볼게요. 자, 입구 쪽 나가보고 포토 있으면 바로 빼고요. 있네요, 있네요. 포토 있네요. 자, 포토 5개. 자, 요런 경우는 캐논을 갖다가 뚫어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적어도 마린이 한 5부대 정도는 있어야 되고, 저그가 일단 좀 살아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그 쪽으로 이제 상대가 이제 우르르 막 갈 때 그때 한번 뚫어줘야 되는데, 저그가 제가 볼 때는 조만간 골로 갈 것 같다라는 좀 느낌이 상당히 좀 강하거든요. 자, 저글링을 이렇게 막 쓰고 했기 때문에 방어가 제대로 될 수가 없지요. 자, 피고짱 바로 다크 한 마리, 다크 한 마리 갔다가 견을 한번 해주는 플레이로 가기 바라겠습니다. 피고짱.
Upgrade complete.
자, 오케이. 다크 가야 돼. 근데 다크 무조건 가야 돼.
Did someone page me?
자, 일단 우리 팀 셋이 저그는 일단 여기서 죽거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셋이 저그가 여기서 죽고, 자, 터렛 깔아주고요. 원래 이 털릴 거 생각했잖아, 왜?
Not enough minerals.
자, 저는 이 셋이 저그는 무조건 저는 죽는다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어차피 시작을 했기 때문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크게 상관이 없어요. 자,
Did someone page me?
Research complete.
일단 포 좀 더 박아주시고, 일단 토스 쪽으로 상대 병력이 쏠리면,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마린 메딕으로 포밭을 뚫고 한번 싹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그리고 나서 이제 9시 쪽 토스 위로 간 다음에 넥서스까지 깨는
Need medical attention?
일단 그 시나리오로 가도록 하고요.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Need medical attention?
자, 알아서 하세요. 저 피고장. 나 집중해야 돼. 자, 알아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가나요? 자, 한번 뚫어라, 뚫어라, 뚫어라. 자, 그러고 이제 marine. 상대 또 이렇게 시도하나요? 시도하네요. 자, 폼 계속 지어요. 상대가 일단 11시 저 입구 쪽에 꼬라박아주면은 상대 좀 thank you거든요.
Need medical attention? State the nature of
자, command 하나 올리고.
Did someone page me? Where does it hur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id someone page me?
오케이. 자, 뚫고 나왔죠? 자, 9로 가려고 그랬는데 상대 병력이 조금 있기 때문에 7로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쭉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서 상대 command를 날려버리는 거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가 솟! 좋습니다. Command를 일단은 두 개를 날렸고요. 자, command 저는 두 개를 더 늘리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스캔 달아주고 factory 올려주고요. Machine shop 다 달아줍니다. 자, 그리고 help를 왔지만 또 못 막아줬죠. 좋습니다. Command 완성되라. 그냥 완성되라. 그래. 자, 완성돼 보면은 또 완성돼 그러면 또 깨본다 이 말이지. 자, 그리고 medic을 갖다가 한 부대 정도 더 추가로 뽑은 다음에, 자, 엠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언덕배기 위에 시야를 갖다가 잘 밝혀놔야 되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그리고 turret 쭉쭉쭉쭉 깔아주고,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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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Add-on complete.
자, 무시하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Add-on complete. Complete.
자, 안쪽으로 배치를 하고요. 자, siege mode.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왼쪽 밑으로 오죠. 왼쪽 밑으로. 자, 셔틀이 왼쪽 밑으로 지금 들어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스를 갖다가 3개를 더 올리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조심 조심, 살려 살려. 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케이, 링거 잡았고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스를 3개 정도 더 올리고 이제 메카로 갈아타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2대2 상황이기 때문에 이 피거짱이랑 같이 하면은 또 우리가 이길 확률이 높단 말이죠. 자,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자, factory를 일단 6개까지 올려주고요. 자, 그리고 11시 쪽에 minimap을 또 잘 봐야 돼요.
Add-on complete.
피거짱이 또 놓쳐가지고 일꾼 또 all kill 당하고 울 수도 있거든요.
Medical emergency.
자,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그리고 스캔 890번 달아주고
Add-on complete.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일단 5가스 체제로 factory는 일단 최초 한 8개 정도까지 올려주고요.
Medical attention.
아, 피거짱 말이 너무 많습니다. 피거짱이 지금 채팅만 반으로 줄여도 피거짱이 약간 그런 거 저 템업 같은 거 절대 안 놓칩니다.
Medical emergency.
피거짱이 지금 말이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State the nature of your
그런 거는 뭐 알려줄 필요가 없거든요. 뭐 좋은 것도 아니고 템업 뭐 안 누르고 뭐 어떡하라고.
Add-on complete.
그렇지 않습니까?
medical emergency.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집중력이 또 분산되기 때문에 게임에 조금 더 게임으로 뭔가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생각입니다. 오케이? 자, siege mode. 자, 그리고 자, 이제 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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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업 했나요? 피카숫? 피카숫? 아, 미네랄에 찢어야지. 미네랄에 피거짱. 자, 피거짱이 지금 약간 견제가 상당히 좀 안 좋아요, 지금. 견제가 약간 허탕 좀 친 그런 느낌이고요.
Add-on complete. Complete.
자, command에서 일단은 일꾼 계속 뽑아주면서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Need medical attention?
자, 피거짱 지금 제대로 안 합니까? 자, 오케이, 다시 미네랄에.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미네랄에 일단 찢어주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자, 가스를 이제 풀가스 가주면서 armory를
Not enough minerals.
더 늘려줍니다.
Not enough minerals.
Did someone page me?
Research complete.
자, armory는 4개.
Did someone page me?
자, 견 오는 거 조심하고. 피거짱! Nice. 자, 그리고 테란은 실질적으로 거의 뭐 건물 떠댕기면서 지금 약간 구경 모드네요. 뭐 견제만 조금 봐주는 정도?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그 정도인 것 같고요.
Need medical attention?
자, 그리고
Did someone page me?
자, 상대는 이제 견이 따로 아직까지 뭐 들어오지는 않는 그런 부분이고요.
Add-on complete.
견이 안 들어오네? 처음에 아까 reaver 그 들어온 거, 그게 다거든요. 자, factory는 이제 12개까지 올려줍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뭐 살짝 이미 약간 굳혀진 느낌입니다. 오! 나갈 뻔 했다 인겨. 나갈 뻔. 그리고 이제 minimap 다 보고 있다가 바로 잡아준다 말이죠. 상대 입장에서는 씨, 내가 마치 알려주고 들어가는 것처럼 상대가 상당히 좀 깔끔하게 대처를 하기 때문에 약간 견제 맛이 안 날 거예요. 견제를 막 가면 막히니까. 자, 그리고 피거장 같은 경우는
Complete.
피거장 바로 말 끝나기 무섭게 바로 이제 골로 가면서 피거장. 자, 피거장 올 당하는 모습 보셨고요. 자, 그리고 이제 구 입구로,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Where does it hurt?
자, 구 입구로 바로 이제 attack 한번 찍어줍니다. 89 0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dark 보소. 오, 안되겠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문 닫아라.
Add-on complete.
자, 그리고 발키리 생산.
Where does it hurt? Did someone page me?
Upgrade complete.
자, 아직 안되겠네요. 자, turret 촘촘하이 다 메꿔주고요.
Add-on complete. Complete.
자, EMP shock up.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EMP shock. EMP shock.
Not enough energy.
상대 테란 같은 경우는 테란 없나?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Upgrade complete.
Command를 아까 제가 깬 게 그게 다였나 본데요? 자, 일단 뺍니다. 절대 all 당하면 안 되겠습니다. 세 부대, 네 부대, 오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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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Upgrade complete.
아주 그냥 뭐 일꾼 뭐 한번 잡아보려고 막 혈안이 돼 있구만.
Upgrade complete.
자, 이제 업글 됐네요. 자, 업글 됐고
Not enough minerals.
한번 치고 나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피고장 지금 견 어디 매겼나요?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근데 지금 센터 쪽에 병력이 좀 상당히 많습니다.
Research complete.
지금 1올이에요? 오케이.
Need medical attention? On my way.
피겨짱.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Where does it hurt?
자, 센터 싸움을 유도해줍니다. 자, dragoon 하템 위주기 때문에 일단은 siege 탱크에 상당히 좀 약한 그런 이제 조합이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지금 싸우러 오다가 지금 약간 지금 dragoon 다 녹았죠? 좋아요. 다 녹아버렸죠? 자, 그리고 업글 체크 잘 해주고. 피겨짱! 피겨짱! 피겨짱. 오케이요. 자, 그리고 탱크 계속 9시 쪽으로 보내줍니다. 자, 1시 같은 경우는 아까 피겨짱이 또 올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저 친구는 뭐 물량이 그렇게까지 많이 나오질 않을 거예요. 자, 그렇죠. 피겨짱 하템 대가리부터. 좋아요. 자, 곧 이제 셔틀이 이쪽으로 올 거거든요. 자, 딱 대기하고 있다가 깔끔하게 막아주면 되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것도 마찬가지죠. 네, 녹죠, 녹죠. 자, 근데 피겨짱 뭐 하나요 지금? 피고짱 뭐 하나요? 피고짱 지금 물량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피고짱 지금. 자, 피고짱이 지금 물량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저 혼자 밀어야 되거든요. 이래 되면. 자, 견다. 자, 옵저버 띄우세요. 자, observer를 약 미리 요런 12시 쪽에 딱 떼어놓으면은 피해를 갖다가 최소화 할 수 있거든요. 이거는 먹고, 이거는 먹고. 자, 몰겟 같은 거는 일단은 좀 제거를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피겨짱 그러면은 일단은 견이나 좀 해주시면은 좋겠고요. 자, 그럼 EMP 셔그, EMP 셔그, 피겨짱, 피겨짱, 피겨짱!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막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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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으로. 일단 막으로 가, 막으로 가. 피겨짱 막으로. 자, 피거상 막으로 갑니다. 막으로.
Upgrade complete.
피거짱, 피거짱 털리나요?
Forces are under attack.
피거짱! 피거짱! 자, 입구 막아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거상! 피거짱 지금 불안불안한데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또 픽어가 저한테 들어오면은 그냥 뭐 쉽게 막아줄 수 있는데 저한테 일단 안 옵니다. 자, 그리고 일꾼을 갖다가 세 부대 남겨놓고 이제 다 버립니다. 어? 버리지 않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버릴 게 없네. 자, 피거짱 털어주세요. 피거짱! 자, 오케이. 자, 그러면서 다시 또 입구 열고 잘 나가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상대 한시 토스. 오, nice. 자, 한시 토스 같은 경우는 피거짱, 피거짱! 자, 이상하게 근데 견이 저한테는 안 들어옵니다. 저한테 안 들어오고요. 이상한 데로 들어가는데 계속. 자, 6시에 일단은 저 게이트 좀 제거를 또 하고. 자, 물론 저한테 딱 들어와줘야 되는데 저기 안 들어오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파워. 죄송합니다. 피거짱 귀찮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거짱 미안합니다. 귀찮네. 11! 와, 피거짱 불쌍한데요? 자, 피거짱이 지금 상대 한시 토스한테 지금 엄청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이 넥서스가 또 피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상대가 계속 달려드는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거짱 시끄러워요 지금. 피거짱.
Need something destroyed.
좁은 입구에서 싸우면 당연히 dragoon 하템 녹지요. 자, 피거짱 근데 그거 좀 해줄 수 있나? 9시에 견 좀 매겨줄 수 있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토스가 잘 나오는데? 병력이? 너무 잘 나오는데? 자, 9시 병력이 너무 잘 나오는데요?
이상하게 근데 일꾼이 지금 미네랄 두 부대밖에 안 되는데.
Upgrade complete.
EMP 소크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피고장 이제 저 물량 dragoon 좀 뽑아가지고 저 지원 좀 가능할까요? 피고상? 피고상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피고상, 피고상. 자, 피고상 미네랄 찍어가지고 EMP 소그.
Base is under attack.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어딜? 구를. 이거 뭐 리콜하려 그러나? 이 뭐고 이거. EMP 쇼크라 맞으세요. 와, 녹는 거 봐. 자, 탱크가 해서 3-3업이다 보니까 또 약간 좀 토스 병력 노크른 거 하나는 또 기가 막히죠. 민준 짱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저희 이제 전차 부대 또 밀고 들어갑니다. 수고했다 친구들. 딱 보니까 이제 못 맞겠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물량 잘 찍는다 그랬는데 그죠? 자, 물량 잘 찍지만 죽는 게 더 빠르다. 뽑는 것보다 죽는 게 지금 더 빠르죠. 자, 계속 보내줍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또 이건 찾아가는 서비스. 고객님 좀만 있어 보이소. 홀로 보내드릴게요, 예, 고객님. 고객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요미 얼로 보내드릴게요, 고객님. 좋습니다. 아.